오지호 선배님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세요. 네. 축하드립니다.
아, 네, 지호 오빠 너무 결혼 축하드리고요. 신부님이 굉장히 예쁘다고 지금 소문이 자자하던데, 네, 너무 축하드리고 예쁜 아들, 딸 낳으시고 행복한 가정 이루시길 바라겠어요. 네.
네, 오지호 씨 너무 축하드리고요. 아, 드디어 장가를 가시네요. <laughs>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예쁜 아기 많이 많이 낳으세요.
네, 많이 많이 낳으세요. 네.
아, 지호야 결혼 축하하고 잘 살아라.
네, 고맙습니다.
오랜 시간 동안 또 혼자 이렇게 지내시면서 직장이신 저희 같이 촬영할 때도 굉장히 외로움을 호소하셨는데 이렇게 또 아리따운 신부분 만나서 이렇게 결혼까지 하시게 된 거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예쁜 아이 또 잘 키우는 좋은 아빠, 좋은 남편으로서 평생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